12월 20일 주일 날마다 말씀과 함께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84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찬송가 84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6장 25절로 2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로 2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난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일반적으로 어떤 책을 기록하거나 논문을 쓸 때 첫 서문에 나오는 주장이나 말을 마지막 결론에서 다시 펼치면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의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6장 25절로 27절 말씀은 로마서에서 가장 마지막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이 나왔던 말씀은 로마서 첫 인사말과 시작점과 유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절과 또 5절에 보면 선지자의 글, 예언의 말씀, 약속이란 말씀이 나오면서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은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되었다 이렇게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구원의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 모든 민족이 예수를 믿고 순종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구원의 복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의 구원과 복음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26절에 보면 예수의 오신 목적과 구원은 신비의 계시에 따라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비란 말은 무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너무 심오해서 인간이 깨달을 수 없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위해서 죽으시고 구원을 완성하셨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온 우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자기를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비운다는 말은 케노시스란 말인데 바로 예수님의 케노시스가 하나님의 구원의 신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신 것도 신비에 해당되는 것이고, 또 그를 통해서 나 같은 인생이 구원받아서 거룩한 구원의 반열에 서 있게 된다는 것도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요, 그것도 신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이 일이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것, 이 자체가 바로 신비의 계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의 구원은 결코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의 신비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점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26절에 보면 이 복음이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원어를 보면 이제 너희를 계속 힘있게 하실 수 있는 그분에게, 이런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를 견고케 하시고 힘있게 하시고 또 우리를 지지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힘있게 하신다는 말은 우리를 지지하고 세운다, 힘있게 붙들어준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지지하고 우리를 붙들어주는 하나님의 강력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주 오래전에 우리 일산 경목에서 일본에 있는 순교 성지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나가사키 운젠 지역의 순교 성지를 다녀왔는데 1560년 프란체스코 자비에르 신부는 일본에 들어와서 천주교를 전파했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1614년에 천주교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거부하면 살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죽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무지몽매했던 백성들입니다. 배움도 없고 깨우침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복음을 듣고 그 어떤 회유에도 굴하지 않고 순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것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들어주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바로 복음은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힘든 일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그 복음을 나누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십자가를 지셨던 것이고, 그 복음에 순종했던 바울도 하나님의 명에 따라서 자기를 희생하고 이 세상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복음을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계시의 신비에 따라서 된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힘주시는 그 은혜 때문에 우리 믿음이 유지되는 것이고, 동시에 이것을 나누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이제 거룩한 성일 믿음을 지키고 또 다가오는 성탄절도 이 복된 소식을 나누는 그런 믿음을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워지는 삶을 갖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신비를, 구원의 신비를 나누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힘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와 힘을, 그 모든 힘을 의지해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계시의 신비인 이 복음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는 복된 성탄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며 이 복음의 소식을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